안녕하세요. 주님의 사랑을 받는 여러분과 오늘은 우리 주인이 되신 예수님이 얼마나 어, 겸손하신지에 대해서 나눠볼까 해요. 예, 예수님 자신이 나는 겸손하고 온유하다 그러셨잖아요. 예, 근데 저는 어, 성경 이 구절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이 진짜 겸손하시구나 <laughs> 이거를 음, 알게 됐어요. 좀 많은 부분에서 어, 우리 주님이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셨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주 최고의 절정이 아닌가 이 부분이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죄 많은 인간의 그 태아로 오셨다는 게 이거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음, 그런 사실이라고 예, 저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런 사실이에요. 제가 이걸 묵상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예, 뭐 우리가 뭐 개미나 거미의 그 알로 우리가 어 만약에 가게 된다면 이게 상상이나 할 수 있겠어요? 제가 볼 때는 예수님이 그런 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집에 어, 너무 거미가 많아요. 굉장히 거미가 뭐 사방팔방에 거미가 얼마나 많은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뭐 차 안에까지 거미줄이 막 있어요. 이건 뭐 거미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거미랑 같이 동거합니다. 그래서 제가 거미를 보면서도 그런 생각했어요. 내가 만약에 거미의 뱃속에 내가 들어가게 된다면 아, 그거 어떻게 살까? <laughs> 내가 어떻게 개미로 음, 내가 살아갈 수 있을까? 거기에서 개미, 개미는 탯줄이 없으니 알로 태어나겠죠. 그 알에서 깨어가지고 예, 뭐 인간이 백 살을 산, 만약 그때 시절에 육십 정도가 수명이라면은 예수님이 삼십삼 년 반을 사셨다면, 예, 거미의 그, 어, 그 생존에 내가 반을 거미로 산다는 건 이건 상상하기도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리아의 음, 태를 빌려서 예, 이렇게 오신 우리 주님은 정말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예, 이거는 정말 예수님의 그 겸손의 극치를 보여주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동안에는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감사하면서 늘 그걸 어, 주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이 땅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랬는데, 예, <laughs> 예, 이거는 인간의 태아로 오시고, 그것도 가장 그 참 그 방도 아니고 사람이 그 누울 수 있는 방도 아니고 그 마구간에서, 나귀의 그 마구간에서 예, 태어나신 이 예수님을 정말로 정말로 겸손하다는, 정말 주님은 겸손하시구나 이렇게 감탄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예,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겸손하신 우리 예수님 덕분에 예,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고 자녀가 되고 우리 주님의 신부가 되어서 예, 천국을 보장받은, 그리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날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어, 그 존재의 변신. 그렇죠. 이제는 우리는 땅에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고 하늘에서 태어난 존재가 되게 하신 우리 예수님의 그 희생에 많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어, 저의 뭐 좀 어둔하지만 이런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 감사할 수 있고 예수님을 신뢰하시고 정말 우리의 참 메시아구나, 구원자시구나 이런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